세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 영원히 함께 할래요.
이거 더 올릴 수 없어요?
아, 고맙습니다.
딱 맞아.
<laughs> 이분을 모시고 다녀야 될까봐. <laughs> 그죠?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이, 이 노래는 제가 그, 그 먼저 번 낭만에 대해보다는 낫다고 말씀해 주신 거죠?
천상대가 나요.
아, 아니다. 아, 이거는 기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다수결로 해, 다수결로.
<laughs>
응? 두 사람 들어와 있네.
아닌데?
요렇게
제가 노래, 이 노래 하면서 하품하시는 거 세 번 봤는데. <laughs> 농담입니다. 제가 몇 곡이 남았나요? 다섯 곡이나 남았어요?
완전 풀가동이네?
제가 몇 곡을 해야 돼요, 그러면? 두 곡, 두 곡만? 아, 그러면 그 다섯 곡이 남아있는 곡 제목을 한번 불러보실래요?
오늘 연습하네, 여기서. 무대 연습.
어. 이력서. 사랑하는 그대에게.
사랑하는 그대에게.
운명 같은 여인. 천상의 여자. 자, 들으셨죠? 여기서 두 곡을 뽑으라는데요.
운명 같은 여자.
천상의 여자. 천상의 여자는 어, 제 노래예요. 제가 노래한 노래인데.
본인 노래 부르세요. 본인 노래.
제 노래 할까요? 천상의 여자. 그럼 한 곡은 더?
천상 남자.
<laughs>
어? 일곱 명 들어있어요. 그러면
운명 같은 여자. 여인인가 여잔가? 여인. 그, 그 노래를 잘 모르실 텐데, 운명 같은 여인을. 조규철이라는.